안녕하세요. 여기는 안동 풍산읍에 있는 청원루입니다. 김상헌이 말년에 머물렀던 병자호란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곳에 와서 여기서 계셨던 곳입니다. 이곳을 제가 찾아오게 된 가장 큰 이유는요, 안동 김씨 세도정치의 직계 선조가 김상헌이죠. 저는 오늘 나합부인, 나주기생 나합부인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좀 공부를 하다가 그 사이에 이 안동김씨 김상헌의 얘기가 좀 필요했어요. 안동김씨 세도정치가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그래서 그 전에 읽었던 남한산성을 제가 한 번 또 한번 읽어봤어요. 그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그렇지만 이 책을 읽고 나면은 가슴이 꽉 막혀요. 드라마를 본다든지 그러면은 정말 채널을 돌리고 싶을 정도로 답답하고 완전 열이 팍 붙이는데 그 이유가 바로 <laughs> 사대부 원칙과 명분, 김상헌을, 예조판서 김상헌의 언행을 보고 난 뒤였습니다. 지금 남한산성 첫 페이지에 김훈, 제가 제일 존경하고 좋아하는 소설가 김훈 소설가 첫 페이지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어느 봄날 자전거를 타고 남한산성에서 놀았다. 백수로서 놀았다. 쭉 나오다가 나는 오늘도 매일매일 놀았다. <laughs> 나는 매일매일 놀았다. 여기 책에 보면은 김상헌의 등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뱃사공이라는 등장으로 아주 거창하게 등장합니다. 김상헌이 자기 형님의 종으로부터 석실에 있을 때, 경기도 석실에 있을 때 소식을 전해듣습니다. 말을 타고 송판나루로 갑니다. 송판나루를 갔는데 거기에 뱃사공이 있어요. 뱃사공이 그때 얼음이 잔뜩 얼어 있어서 뱃사공한테 날 좀 건너게 해달라 그랬더만 알았습니다. 뭐 이러면서 내 말을 가지게 나는 말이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거기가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어제 임금이 왕들이 이렇게 건너갔다. 걸어서 건너갔다. 자기는 얼음길을 하니까 얼음이 안 깨지는 곳으로 인도해서 건너보냈다. 근데 걔들은 나한테 쌀 한 가마 안 줘요. 안 주더라. 김상헌이 나랑 같이 건너가자. 좀 있으면은 여진족 오랑캐들이 쳐들어올 텐데 나는 여기 남아있겠다. 오랑캐들한테 길을 안내해주면은 보리쌀 한 말 정도는 주겠지. 그래서 김상헌은 아, 이게 백성이구나, 이게 백성이라 그러면 <laughs> 뒤로 쫓아가고 칼로 <laughs> 목을 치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처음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최명길과 같이 엄청나게 붙어. 저는 나부인, 좀 기생 찾는데 나주기생 나부인을 말씀드리기 전에 남한산성에서 그 가슴에 정말 고구마 10개 먹은 것처럼 확 이렇게 울리던 그 내용을 조금 말씀드리고, 김상헌이 왜 여기 왔으며 왜 끌려갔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고, 안동 세도 정치에 대해서 나합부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좀 길어도 괜찮겠어요? <laughs> 본래 이 남한산성 병자호란 이게 워낙 우리가 보기 싫은 내용이잖아요. 거의 보고 싶은 내용이 없잖아요. 그 전에 정무호란이 일어납니다. 정무호란이, 그 전에 정무호란이 일어나서 형제예를 맞습니다. 정무호란이 할 때 인조가 강화도로 도망을 가죠. 그때 최명길이 주합하죠. 타협을 해서 그냥 우리 형제국을 하자. 이게 왜 그랬냐면은 인조 반정의 주체 세력이 최명길이었어요. 인조 반정이 주체한 이유가 가장 뭐냐? 자기 양어머니를 죽였다, 자기 동생을 죽였다. 그것도 하나지만 또 하나 명분. 어떻게 부모님, 우리 부모님 같은 명나라를 제끼고 저 오랑캐 청나라랑 이야기를 하느냐, 광해군에게 너랑 나랑 둘 다 명나라 명황제의 신하일 뿐이다. 나가. 그리고 친 게 그게 명분이거든요. 명분이 청나라하고는 더 이상 오랑캐니까 교섭을 안 한다는 조건이니까. 그 전에 광해군 때는 여진족, 그 나중에 그 청나라가 되지만 걔들하고 칸하고는 잘 지냈어요. 청나라가 점점 힘이 세지고 명나라는 이미 나라가 끝장났어요. 맨날 민란이 일어나고 재정이 파탄나갖고 더 이상 살아있을 수가 없어. 이 광해군은 그 정세를 정확하게 읽었단 말이죠. 인조는 명분이 없어요. 근데 청나라가 점점점 힘이 세지면서 자기 스스로 황제를 앉아요. 그러면서 조선에다가 그래. 앞으로 나를 부를 때 황제로 불러라. 그러면서 용골대를 해서 사신을 보내줍니다. 이 밑에 놈들이 또 엄청 사신들끼리 싸워요. 그 신하들끼리 싸워요. 크게 나오는 사람이 바로 김상헌입니다. 김상헌은요, 아주 귀족 가문이에요. 대단한 귀족 가문이에요. 그 집안 내력들이 다 대단했고요. 이분들이 백성이 죽든 말든 나중에 우리 후대 사람들이 우리를 뭘로 볼 것이냐. 저 오랑캐한테 왕으로 모신 사대한 이런 인간으로 남기 싫다. 그럴 때 최명길이 그럽니다. 죽는 사람은 너와 내가 아니고 백성들이다. 그래 용골대가 이제 와서 인조에게 그래요. 와서 서신을 주면서 앞으로 우리 황제를 황제라 불러라. 그러니까 옛날에 너랑 나랑 우리가 형제라고 했는데 지금 황제라고 부르면은 군신관계가 되잖아. 김상헌이 먼저 나서고 난 뒤에 쫓아냅니다. 병자호란이 일어난 이유가 뭐예요? 용골대를 쫓아보냈어요. 백성들이 돌을 던지면서 오랑캐 이 새끼야. 용골대가 가가지고 이거 뻔한 얘기 아니에요. 우리는 아무런 전쟁 준비도 안 돼 있는데, 그러면서 조정에서 그래. 전쟁도 준비 안 돼 있는 우리한테 그 빵빵하는 청나라가 쳐들어오면 어떡할래 그러니까 김상헌이 그럽니다. 걔들이 전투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질지 이길지 네가 해봤냐? 걱정 말고 쫓아내라. 5일 만에 한양이 점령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왕비들이든지 이 왕자들은 강화도로 도망가고 도망갈 시간이 없어서 남한산성으로 가자. 그때 남한산성의 김훈소설에 보면은 이렇게 혼자 뱃나루를, 송판나루를 타고 건너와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 모든 역사 사료에 보면은, 기록에 보면은 예조판서로서 인조를 모셨다. 어느 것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소설적인 얘기가 있으니까 이게 안 맞겠죠? 아마 모셨을 거예요. 이조판서 최명길과 둘이 붙습니다. 뻔하죠. 끊임없이 싸워요. 이조판서 최명길은 우리 지금 이렇게 해봐야 죽는 건 백성이다. 실리를 찾자. 나라가 존재해야, 왕이 존재해야 나라 말아먹을 것이냐. 김상헌이 야, 나라가 망하더라도 <laughs> 지조와 절개와 명분, 원칙, 이게 한번 무너지면 끝없이 무너진다. 어떤 백성이요, 인조에게 상소를 올립니다. 누구를 처벌해 달라는 상소냐? 그 최명길과 김상헌을 처벌해 달라는 상소 다 끝나고 난 뒤에 왜? 끊임없이 걔들이 입 가지고 입싸움을 하는 바람에 죽지 않아도 될 수많은 백성들이 다 죽어 나자빠졌다. 59일 동안 남한산성에서 항전을 할 때, 뭐 그건 책에 뭐 영화에 우리가 이미 많이 알려져 있겠지만, 홍이포가 빵빵 날아오고 나서야, 아, 졌다. 가서 삼전도에서 대가리를 박는데, 그 박기 전까지 김상헌은 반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박으러 나갈 때 김상헌은 이 소설에서는 자기 형을 만나러, 형도 그 강화도로 왕과 왕비와 세자들을 데리고 피신한 군신이었죠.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은 이때까지 알려진 사실은 갈 때, 삼전도로 갈 때 김상헌은 뒷길로 돌아서 거기서부터 걸어서 여기까지 왔다. 대쪽은 대쪽이었죠. 대쪽은 대쪽이. 이제 여기서 살다가 몇 년 뒤에 청나라가 명나라 칠 테니까 군대 보내 그랬더만 김상헌 여기서 상소를 올립니다. 웃기지 마라. 우린 너하고 싸울 놈이지 너한테 군대 보낼 놈 아니다. 이 오랑캐 새끼들아. 이렇게 보내니까 이 청나라가 이리와 새끼를 잡아갔죠. 잡아가서 심양에다가 6년간 삽니다.
최명길도 마찬가지죠. 최명길은 정말로 그 실리 영의정이 돼가지고 걔들이 군대 보내라 그러면 가가지고 또 담판을 지어서 안 보내고 안 보내고 하면 한편으로는 명나라에다가 이 첩자를 보내서 명나라한테 이 뭐 힘을 빌리거나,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해외 정세를 읽을 능력이 전혀 없었어요. 꽉 막혀가지고 자기들끼리만 잘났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몰랐죠. 최명길조차도 명나라에 가서 손을 벌립니다. 군대를 보내라고. 첩자질을 하는 게 발각이 돼서 심양으로 같이 끌려가서 최명길과 김상헌이 그 독방에, 그 감옥소 옆방에 앉아서 서로 화해를 하고 돌아온다고 이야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남한산성을 볼 때마다 <laughs> 막 그 가슴이 콱콱 막히는 게, 최명길이 한 말이 정말 기억이 납니다. 죽는 건 내가 아니고 네가 아니고 백성이다. 아, 김조순이라는 이 7대선이에요. 김상헌의 7대, 김상헌의 장동 김씨예요. 여기 안동 김씨는 구김씨가 있고 신김씨가 있어요. 신김씨가 세도를 부렸던 대표적인 김씨의 수장이 직계조상이 김상헌이고 7대손이 김조순인데 이 사람이 정조대왕이 죽을 때 사돈이에요. 순조 비가 김조순의 딸이에요. 그러니까 사돈, 내가 죽거든. 순조 11살에 등극을 해요. 내가 죽거든 네 사위 잘 부탁하네. 이렇게 하고 죽었어요. 김조순은 이제 완전 힘을 딱 받아서 안동 김씨로 확 자리를 잡습니다. 나중에 조정회의를 하다 보니까 <laughs> 모두가 다 김가야, 다 안동 김씨야. 사돈의 팔촌이 아니고 그냥 조카, 뭐 사촌 동생 뭐 이렇게. 김조순이 어떻게 했어요? 김조순은 자기 누나가 순조의 왕비야. 자기 아버지가 대빵이야. 이 양반도 갑자기 이 힘을 딱 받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드라마에 자주 나오죠. 드라마에 대표적으로 나오는 이 안동 김씨 세도 가문의 이 1번 누구예요? 김좌근이 아니에요. 김좌근이가 들어보니까 나주 기생이 어떤 기생이 있는데 정말로 뛰어난 기생이 있다더라. 이 김조순이, 김좌근이 보세요. 돈 있겠다, 권력 있겠다, 이놈 저놈 아부들겠다, 할 일 없잖아. 할 일 없으니까 남자가 괜히 여기 저기 기웃하는데 듣기는 소문에 나주에 꽤 괜찮은 여자가 하나 있더라. 그래요. 김조순이가 당장 데려와, 당장 데려와. 그 여자가 나주 기생 출신의 나합, 나중에 나합 부인이라 정경 부인인데 김조순이 영의정이 돼요. 우리가 합파라 그러죠. 삼정성을 합파라 그러는데 얼마나 권세가 셌으면은 정성 부인이라고 했는데 나주에서 온 합파 부인, 나합 부인이라고. <laughs> 나부인도 그냥 적절하게 아유 고맙습니다 서방님, 제가요 잘 살다 갈게요, 잘 살피주세요, 이렇게 조용하게 있었으면은 이런 기록이 안 나왔겠죠. <laughs> 나부인은요, 한수 더 뜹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차피 수령 방백들이라든지 관리를 탐하는 이놈들이 돈을 싸들고 오면은 김좌근이 먹던가 안동김씨가 먹을 텐데 그 돈 내가 먹겠다. 맞죠. 맞는 말이죠. 그래서 많은 이 관리 음험한 놈들이 돈을 싸들고 김좌근을 만나기는 쉽지 않잖아요. 좀 어렵죠. 이 나부인을 찾아가서 크게 절을 하고, 아, 이만큼 제 성의를 와주십시오. 어디로 가고 싶으냐? 풍기군수를 하고 싶어요. 그래? 알았다. 도장을 꼭 찍어요. 아마 남편하고 남편 구워 삶았겠지. 김조순이 뿅 갔다는 얘기. 그 얘기는 나부인이 모든 면에서 여성으로서 최고였다는 얘기지. 김좌근이가 그 당시에 기생 한둘이 바뀌었어요? 최고였다는 얘기지. 그리고 나중에는 김좌근을 가지고 놀 정도로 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집 앞에 저 앞집이 가려가지고 저 앞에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김좌근이한테 여보 서방님 저 앞집 때문에 앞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서방님이 그 집을 사가지고 다 헐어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나주 기생 나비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권세를 누려서 자기 집에 물을 배달하는 저기 물장수가 있어요. 물장수가 참 이뻐 보였어요. 근데 나부인은 선천적으로 음기를 타고났나 봐요. 김좌근이도 그 부분에서 못 이기는 거지. 이 슬쩍 와가지고 이 물장수조차도 벼슬을 줍니다. 왜 줬는지는 전 몰라요. <laughs> 물장수도 벼슬을 줬죠. 순조, 뭐 세상 끝날 판이야. 뭔 짓을 못하겠어. 아무나 다 했던 놈들이죠. 이 나부인이 나중에 나주에 가뭄이 들어서 자기 고향에 가뭄 들었다는 소식이 들려요. 그래서 김좌근이한테 여보 서방님 우리 동네에 친정에, 그래서 상당히 많이 구휼미를 보냅니다. 그래서 나주 사람들이 그때 목숨을 건진 사람들이 공덕비를 하나 세워줘요. 그 후세 사람들이 공덕비를 반으로 다 깨요. 그러니까 나주시에서 그 공덕비를 어떻게 좋아가지고 나주 사람들이 또 부술까봐 저 위에다 창고에다가 고이 고이 간직해 놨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아, 이 양반이 그때 막 그 상갓집 개처럼 돌아다닐 때 나부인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김좌근 앞에 가가지고 나부인하고 어이구 형수님 형수님 그러면서 무릎을 탁탁 꿇어요. 뭐 자기를 형수님이라 그러고 무릎 꿇는 놈은 같은 친족 중에 김좌근이 그저 흥선대원군밖에 없거든. 김좌근이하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눈치가 백단이라는 얘기지. 모든 재산 수령 방백들이 1년 지났다. 근데 쟤가 나한테 다시 뭐가 안 온다. 이 돈 다 어디 갔나 몰라.
조금 더 들어보세요. 그러면 1년쯤 돼가지고 제가 나한테 적절하게 상납금이 안 온다. 잘라 다른 놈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래서 지방 방백들의 임명권은 나합부인이 김좌근을 서로 합작을 해서 <laughs> 한 거랍니다. 나중에 흥선대원군이 정권을 잡아요. 흥선대원군이 정권을 잡을 때 딴 놈들은 안동김씨 세도정치들은 다 몰아치고 그 돈들 걔들이 갖고 있던 돈 다 끌어들여서 궁궐공사를 시작하죠. 흥선대원군이 알죠. 김좌근하고 나합부인이 뭔 짓을 했는지. 너 이리 와. 안동 김씨 세도 세력들이 갖고 있던 돈이 40만 원이라면은 이 두 사람한테 20만 원을 뺏어내. 너 요거 낼래? 그냥 죽을래? 여태까지 모아놨던 그 돈들, 알토란 같은 돈들 싸그리 뺏겨요. 다 뺏긴 건 아니죠. 자기 뒤에 또 뒷짐 따로 있었겠죠. <laughs> 그 돈으로 평생 잘 먹고 아무 일도 없이 잘 살다 가신 분이 나주기생 나합부인입니다. 이곳은요, 제가 김상헌을 그전에 남한산성을 읽거나 드라마를 봤을 때, 어떻게 저런 양반이 있을까, 저런 양반이 있을까, 아주 그냥 막 울분이, 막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김상헌의 대쪽이라든지 그분의 또 나름대로 정치 내력 이런 걸 읽어보니까 그 당시 모든 사람들, 유교 텔레반들은 하나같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 자신이 유교를 공부하는 사대부라고 할 수 없었다는 거지. 그것이 원칙, 명분과 원칙을 고수하는 것이 그들이 살아남는 방법이었다는 거야. 그렇죠. 제가 뭐 잘 알지 못하는 역사에 대해서 너무 오버한 부분도 있을 텐데 그 부분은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능한 한 잘 모르는 부분은 들어가지 않는데 이 기생 얘기는 누가 써도 쓰는 소설이니까 쓸 수 있지만은, 말을 할 수 있지만은 역사적인 부분은 제가 좀 오버하는 발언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은 미리 미안하다 말씀드리고, 여기는요, 저기 가면 안동김씨 종택이 있어요. 안동김씨 종택이라는 게 또 파가 몇 개 파가 있잖아요. 그 파에 아마 이분 김상헌 그 선조파인가 모르지만 안동김씨 종택이 있고 아주 앞으로는 큰 돌이 있어요. 여기서 하회마을까지 한 5km인데 이 근방에 유성룡이도 살아셨고 하회마을에도 김씨도 이 동네가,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안동김씨는 저기 예안, 거기 퇴계가 살으셨던 애안, 지금 현재 안동시청 안동 시내 근방은 아니었을 것이고 대부분 앞에 평지가 넓은 낙동강이 휘돌아가는 그 옆에 평지가 넓은 곳에 터를 잡고 대대손손 이어져 왔다. 권세가들이 이어져 왔다. 그분 밑에 세를 잡고 힘을 잡고 권력을 잡았다. 이 동네도 그런데 지금은 많이 좀 쇠락한 느낌이 어느 동네나 마찬가지지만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나주기생 나부인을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조금 <laughs> 선을 넘은 게 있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